Do. Look what you just made me do. Look what you just made me ooh. Look what you made me do. Look what you made me do. Look what you just made me do. Look what you just made me do.
안녕하세요, 박혜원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필라테스 동작을 배워보실 텐데요. 오늘 배울 동작은 Frog 자세와 side leg lift 동작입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먼저 Frog 자세입니다. 매트에 바르게 누워 다리를 사십오 도 쭉 뻗어주시고요. 양손을 깍지를 껴 상체를 들어 올려주세요. 마시는 숨에 다리를 구십 도로 끌어올려 발끝을 모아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주시고 발등을 밀어 다리를 옆으로 쭉 길게 펴주세요. 뒤꿈치를 모아 제자리 돌아와 주시고 이때 허벅지 안쪽 자극을 충분히 느껴주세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다리를 구십 도로 끌어올려 주시고 다시 한번 발끝을 모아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발등을 밀어 쭉 다리를 옆으로 뻗어 주실게요. 다시 뒤꿈치를 모아 주시고 동작 처음부터 끝까지 복부 긴장을 유지해 주시고 허리가 뜨지 않도록 주의해 주실게요. 다음은 side leg lift 동작입니다. 옆으로 척추와 골반 정렬을 바르게 옆으로 돌아 누워주시고 오른발은 머리에 왼손은 골반 위에 올려주실게요. 이때 상체와 다리를 함께 들어 올려주신 동작인데요. 골반이 불안정하시며 발끝을 앞으로 밀어 다리를 들어 올려주셔도 됩니다. 복사근의 자극을 더욱더 느끼시려면 다리를 들고 있는 시간을 길게 늘려주시면 됩니다.